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이 문제 여러분 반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문제만큼은 꼭 끝까지 저와 함께 하셔야 될 텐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여기 있는 백 어떻게 두어서 잡는 것이 정답이 될까요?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형태에서 이곳 붙여가는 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자, 이곳을 붙여가게 되면요, 백도 붙이는 수가 좋습니다. 그리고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서 백도 중요합니다. 지금처럼 단수 치면 안 돼요. 그 이유는 흑이 때리고 백이 단수 치면 흑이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있어서요. 먹으면 치중 가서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 장면에서 어떻게 둬야 되냐면요. 이곳에서 단수 치면 안 되고요. 이곳에서 이렇게 연결하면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이 이곳을 때려야 되는데 이곳 단수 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형태, 다시 나중에 백이 이곳을 때려야 되는 패 형태가 되기 때문에 물론 흑이 패를 만들 수는 있지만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수수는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곳 이렇게 두는 수, 치중 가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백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치받는 수와 호구 치는 수. 먼저 치받아 볼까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조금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백이 이곳에서 둘 수가 없죠. 단수당하는 순간 모두 잡힙니다. 자, 그래서 백도 이렇게 바깥에서 막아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바로 뒷수를 배우는 수가 있어요. 이곳이 환격이 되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단수를 쳐야 돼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치받고 먹었을 때 치중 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좀 더 까다로운데요. 자, 여기서 흑은 무조건 이곳을 둬야 돼요. 안 그렇고 이곳을 막았다가는 백이 이곳을 두는 순간 일선을 뻗더라도 백이 때리면 뒤에서 단수 쳐도 연결해서 이곳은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이곳을 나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이 버티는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나가는 수가 있거든요. 자, 이곳을 나갔을 때 흑이 지금처럼 맞게 되면 여러분 어떠한 수가 있죠? 백이 이렇게 한 집을 내는 수가 있어요. 단수를 치면 연결해서 때리면 어떻습니까? 이것은 패가 되었죠. 패가 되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패 없이 잡는 그러한 멋진 수를 여기서 발견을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바로 이곳 일선을 붙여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 나가야 되겠죠? 막아요. 그러면 백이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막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흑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지금처럼 끊는 수가 좋아요. 이곳을 때리면서 연결하는 건 막혀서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도 흑이 이곳을 뒀을 때 이 뒤에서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곳 백 한 점을 때리는 순간 여기 있는 백 넉 점이 단수가 돼요. 어쩔 수 없죠. 백은 흑 두 점 때려내야 됩니다. 이때 흑이 백 한 점을 때려내게 되면 단수 치더라도 연결을 합니다. 먹으면 지금처럼 오공도화 형태로 흑이 급소 자리를 먼저 치중하게 되어 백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